너무 기대되는 저의 연휴 함께 하실까요? 일단 청주 가서 제가 이제 풋살의 취미를 새롭게 들이고 있거든요. 오, 저 지금 청주 가면은 이번에 풋살화를 살까 하고 있어요. 청주를 가는데 어떻게 길을 안내할까나 정말로 궁금합니다. 여기 좌회전 길인가?
후면 번호판을 단속하는 중입니다.
슬슬 차선을 바꿔봅시다. 차차차차차차. 감사합니다. 차선을 바꿔봅시다. 정말로 사랑하면 기다려주세요. 아, 너무 예쁘다. 산이 왜 이렇게 예쁘지? 또 저에게는 미션이 주어진 거예요. 카메라를 켰기 때문에 혼잣말의 향연을 지금 펼쳐야 됩니다. 정말로 사랑하면 기다려. <gasps> 사람 많은 것 봐요. 그 사람들이 고향을 가려고. 버스님, 오씨, 오, 쌍카메라, 양재 아이씨.
잠시 후 직진 방향입니다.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 입구로
와, 친숙한 대전 천안. 저는 충청도 사람이에요. 저는 청주로 떠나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갔으니까 갔다 와서 아우터를.
버스 전용 차로를 이용할 수 없습니다. 주의하세요.
오! 신난다! 하이패스 2.2km 앞에 서울 톨게이트를 지나.
약 2km 앞 서울 톨게이트입니다.
왜 내 멘트 뺏어가냐? 하이패스. 현재 연비는 10.8. 이렇게 달려도 서울 시내보다 낫다. 아, 그래도 빨간불이 안 걸리니까. 그러네. 이거 충돌 방지 이거 한번 써볼게요. 어떻게 되는지. 일단 사거리 1단계. 지금 저절로 하고 있습니다. 저 아무것도 안 밟고 있어요. 혹시나 하니까 브레이크에 발은 대고 가고 있거든요. 이거.
알아서 서줍니다. 앞에 차가 있어요. 오. 저는 지금 아무것도 밟지 않고 있어요. 혹시나니까 브레이크에 발은 대고 있을게요. 이렇게 바로바로 차간 거리를 얘가 인지를 해가지고 알아서 지금 달려주고 있습니다. 이럴 때는 편한 것 같아요. 이렇게 좀 차가 애매하게 막힐 때 있잖아요. 계속 브레이킹 해야 될 때. 그때만 가끔 써요. 근데 불안해가지고 사실 발을 편하게 못 쉬겠어요. 이러다 얘가 인식 못하면 어떡해요. 진짜로 발을 놀고 있어요. 너무 답답하다. 아니, 이 콘텐츠를 약간 모든 휴게소를 들려보는 콘텐츠를 해보면 어떨까요? 고속도로를 달리다가 휴게소를 가게 마련이니까 첫 번째로 제가 들려볼 휴게소는 기흥 휴게소입니다. 우와, 자동 세차장이 있네, 여기. 희한하다. 인주아리 발견. 벤츠와 K8 사이. 이거 리뉴얼하면서 바뀌었더라고요. 이렇게. 저는 버튼으로 문을 잠급니다. 패션 아울렛도 있고, 우와, 식당, 인형 뽑기도 있고요. 파리바게트, 파스쿠찌, 그리고 저기 보이는 자동 세차장까지. 되게 목적 없이 왔더니 뭐를 먹어야 될지 모르겠네. 뭘 하나 먹는 게 예의인가요? 편의점은 일단 2개나 있네요. 너무 좋다. 소떡소떡 하나 주세요. 네. 네. 와. 제 차입니다. 소나타. 지면 가득. 여기에 충전기가 있어요. 찾았다. 짠. 나이스. 어제 이거 업데이트 했거든요. 그랬더니 여기 로고가 바뀌었더라고요. 보여드릴게요.
꼬여 생기나?
주차 중 AI 감지 녹화 5건과 충격 감지 녹화 3건이 발생하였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다음 휴게소로 가보겠습니다.
습니다. 주의하세요.
진입 성공! 기흥 IC가 빠지는 곳이지. 아닌가? 톨게이트가 빠지는 곳이고. IC랑 TG, 톨게이트랑 그런 거 좀 제대로 차이 좀 알고 싶어. 톨게이트가 이제 게이트고 IC가 무슨 약자였는데? 인터내셔널. 차가 다시 많아졌어. 휴게소 갔다 온 사이. 휴게소 웬만하면 저 안 들리거든요, 원래. 딱히 뭐 휴게소 음식이 먹어봤자 몸에 좋지도 않고 살만 찌고. 대전. 표지판에 대전이 보여요. 저는 약간 대전, 천안 이런 거 보이면 마음 편해요. 약간 충청도 친구들이 표지판에 보이기 시작하면 뭔가 이미 벌써 고향에 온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버스 전용차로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어쩌다 보니 휴게소 컨텐츠가 되었으니까 제게 주어지는 모든 휴게소는 들려보도록 할게요. 안성휴게소. 또 공통점이 약간 골프웨어를 다 팔고 있네.
전방에
신기하다. 그랜저 가고 스팅어. 아, 스팅어에 저 로고 있는 거는 뭐 이렇게 생소하냐?
과속.
네? 또 난리야, 또 난리. 또 난리예요, 이거 봐요. 아유. 안성휴게소에 왔습니다. 금방 갈게요. 물건. 배가 안 고파가지고. 여기는 많이 닫았어요. 다 영업 종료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해가 지고 있네요. 먹으러 왔습니다. 소나타 예쁘다. 자, 다시 이제 떠나볼까요? 어느덧 밤이 되었습니다. 자, 달려봅시다. 버스 이용 가능이네? 버스 전용차로 이용 가능이래요. 아, 응아 냄새. 왜? 소똥 냄새 나요. 와, 최악이야. 나름 황금연휴 시작인데 아예 안 막혀요. 망향 다음은 우와, 천안 호두. 속도를 줄여 빰. 안전을 올릴게요. 기본적으로 던킨도넛이랑 파스쿠찌가 많이 있네요, 휴게소에는. 그리고 BBQ 치킨도 꼭 있는 것 같아요. 블랙봉. 던킨 여기 안에 식당 이렇게 있고요. 여기는 드럼컵이라는 커피숍. 만주. 여기는 만주가 있어요. 미야오. 무서워. 오늘 카세트 테이프 망향휴게소가 제일 작고 제일 아쉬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하지 않겠습니다. 아니면 기름이나 좀 넣을까? 18원이야. 조금이라도 넣고 갈까? 들른 김에.
더 이상 주유하지 않고 전원 주유가 완료될 때까지 계속해서 주유하여 주십시오. 주유 중 제수 주유가 완료되었습니다.
놓치지 않을 거예요.
IC카드를 빼주세요.
싸다 싸. 망향휴게소에서는 기름값이 매력적이었기 때문에 기름을 좀 넣고 출발해봅니다.
버스 전용 차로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와, 속도를 이렇게 늦추신다고? 너무하시네.
나는 달린다. 소나타, 너만 믿어. 너의 네 바퀴와 두 개의 라이트. 그게 날 충청도까지 달리게 하는 거야.
여기도 얼마 전에 갔던 휴게소에 10원빵 천안 명물 호두과자 바로 보이네요. 물품들. 카페. 호두과자 엄청 많아. 10원 치즈?
주문 내역을 확인하는 카드를 카드리더기에 그림과 같은 방향으로.
10원. 10원. 아, 여기 1,600원이네. 아까 거기 망향이 싸긴 쌌네. 주유 잘했다. 오, 도착했어요. 휴게소. 아,
잠시 후 옥산 톨게이트입니다.
톨게이트랑 같이.
이어서
여기는 진짜 말 그대로 딱 뭐가 없다. 아예. 옥산휴게소 왔습니다. 여긴 뭐가 아예 없어서 셀카봉도 놓고 왔거든요. 일단 제 차가 제일 가장 볼거리일 것 같아서 차를 먼저 찍고요. 요즘에 인형 뽑기가 다 필수로 있구나. 이런 예쁜 나무가 있어. 라면, 우동, 청국장, 된장찌개. 청주.
심폐소생술을 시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심장정지 발생부터 가능한 빨리, 늦어도 4분 심폐소생술을 시작해야 생존 가능.
이거 옛날에 이런 거 동사무소에서 맨날 이거 했는데. 재밌겠다. 불편한 데네. 이런 조끼 하는 것도 있고 인형 뽑기. 진짜 이거 고전이다, 고전이야. 여기서는 이 정도만 하고 갈게요. 그냥 여기는 그냥 솔직히 말하면 청주 같아요. 청주의 바이브가 느껴지는 휴게소였어요. 뭐가 없지만 제일 친근감이 느껴졌달까요? 엄마가 기다리고 있으니까 빨리 집으로 가고 싶어졌어요. 엄마가 좀 아프대요. 그래서 일단 빨리 집으로 가볼게요.
400m 앞 청주 톨게이트입니다. 이어서
청주 여러분, 제 고향이에요. 제 고향 청주에 왔습니다. 6,400원. 오, 청주 어머머머머머. 대박. 뭐야, 뭐야. 멋있는데? 이거 뭐야? 기아? 스팅어인가?
신호가 변경되었습니다.
와, 또 뭐 달리겠지? 와. 와.
근데 언니 브이로그 여기 오는 사람 있을 것 같아.
그럴까?
커피. 언니도 있어.
나도 커피! 나 커피 없이 못 살아.
나도. 맞다. 언니는 엄마 그 얘기 해줬어. 그러니까 언니가 그 무슨 전진한테 연락이 왔대.
응.
<laughs> 전진, 신화 전진.